할렐루야. 어, 오후 시간도 세상을 찾지 아니하시고 은혜의 자리를 찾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 시간 우리가 말씀 듣기 전에 먼저 양옆 앞뒤 좌우 인사하고 어, 말씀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인사할 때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더 사랑합시다. 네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날, 날이면 날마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어, 더 사랑해야 할 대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세상에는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이야기꾼들이 있습니다. 어, 김용이라는 이름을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어, 그는 단순히 무협소설을 쓴 작가가 아니라 인간의 영혼과 어, 세상의 질서를 이야기로 풀어낸 철학자이자 사상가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중국 항저우에서 태어난 그는 어릴 적부터 고전을 탐독했고 전란과 어, 시대의 불안을 어, 온몸으로 겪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글 속에서는 늘 인간의 고뇌, 어, 정의, 사랑 그리고 도, 도가 얽혀 있었습니다. 김용의 소설은 검과 무공의 세계를 다루지만 어, 사실은 인간의 내면을 파헤치는 그런 철학적, 철학적 탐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의 주인공들은 늘 싸우지만 결국 싸움을 넘어 사랑을 배우게 되고 용서를 배우고 스스로의 욕망을 내려놓는 사람들입니다. 칼을 휘두르며 도를 찾고, 어, 싸움을 멈추며, 어, 평화를 깨닫게 됩니다. 어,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어, 인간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를 묻는 그런 깊은 성찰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김용은, 어, 중국뿐 아니라 이제 아시아에 큰 이제 영향력도 미치게 됩니다. 어, 그가 남긴 수많은 작품 가운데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이 바로 의천도룡기라는, 어, 작품입니다. 어, 이 작품은 원나라 말기의 혼란스러운 시대를 배경으로 의천검과 도룡도라는, 어, 두 개의 전설적 무기를, 어, 둘러싼 사람들의 욕망과 사랑, 권력과 정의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의천은 하늘에 기대는 칼이라는 뜻이고 도룡은 용을 베는 칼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하늘의 뜻을 따르는 정의를 말하고 있고 다른 한쪽은 세속의 권세를 상징합니다. 김용은 이 두 칼을 통해 인간이 언제나 하늘의 뜻과 세상의 욕망 사이에서 갈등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의천 도룡기는 사십 부작 드라마라도 제작이 되었던 작품인데요. 주인공 장무기는 처음에는 사랑하는 사람과 세상사에서 갈등하지만 결국 하늘의 뜻을 따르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싸움보다는 평화를, 권력보다는 사랑을 택하게 되죠. 김용은 그를 통해 참된 강함이란 누군가를 이기는 힘이 아니라 사랑할 줄 아는 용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의천 도룡기는 결국 칼을 휘두르는 어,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랑을 배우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의 권세를 쥐는 것보다 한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더 위대하다는 그런 고백이 담겨 있는 작품이, 작품이었습니다. 어, 이 작품의 엔딩곡이 바로 어, 강산을 사랑하지만 미인은 더욱 사랑한다라는 어, 가요입니다. 어, 이 노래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말로 다 못할 세속의 화려한 사랑, 다 풀지 못할 인간 세상의 원망. 어, 이 노래는 겉으로는 영웅의 노래 같지만 그 속에는 인간의 내면적 갈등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강산은 권력과 명예를 의미하고 미인은 사랑과 정, 우리 인간의 정을 어, 상징합니다. 결국 어, 이 노래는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이 더 소중한가? 권세인가? 사람인가? 그것이 바로 어, 김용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노래의 주제인 어, 충과 정, 그 충성과 우리 인간의 정의죠. 어, 중국 철학의 이 두 가지는 바로 중국 철학의 중심 개념이기도 합니다. 충성은 하늘이나 임금에게 바치는 절대적 어, 충성의 덕목이고, 정은 사람 사이의 어떤 따뜻한 감정이나 사랑과 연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공자는 어, 충을 말했고 도가에서는 정을 말했습니다. 충은 원칙과 질서의 세계이고 정은 마음과 관계의 세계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언제나 이 두 세계 사이에서 늘 오가며 갈등합니다. 원칙을 지키려다 사랑을 잃고 또 사랑을 지키려다 원칙을 저버리기도 합니다. 김용의 세계는 바로 이 두 힘의 충돌과 화해를 그리는 작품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충과 정 사이를 오갑니다. 일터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옳은 일을 하고 싶지만 사랑이 부족하고 사랑하려 하지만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충성을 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더 사랑하고 있는가? 어, 세상은 늘 우리를 이 두 어, 길에, 갈림길에 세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이 질문에 대한 어, 복음의 대답을 들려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상의 충과 정이 얽히는 이 땅에서 예수님은 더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충성스러운 제자가 되라가 아니라 더 사랑하는 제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이 모든 것을 바로 세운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실패한 제자 베드로를 다시 부르십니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에게 세 번 묻습니다. 사랑하느냐고 질문합니다. 세상은 실수를 기억하지만 예수님은 다시 사랑을 묻습니다. 이 세 번의 질문은 신문이 아니라 회복의 초대이기도 합니다. 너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베드로의 무너진 충성을 다시 사랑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충보다 깊은 정, 정보다 강한 사랑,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묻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충과 정의 갈림길에 서 있고 권세와 성공의 노래가 울려 퍼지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른 노래를 부르게 하십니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사랑해야 할 진짜 대상, 다시 사랑해야 할 분, 더 사랑해야 할 주님을 함께 만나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배경은 갈릴리 디베랴 바닷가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합니다. 그때 해변에 한 분이 서 계셨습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요한은 눈치챘습니다. 주님이시다. 어, 그러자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바다로 뛰어듭니다. 그렇게 부활하신 주님은 실패한 제자들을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는 한때 누구보다 뜨거운 제자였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세 번이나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의 충성은 무너졌고 그의 정은 식었습니다. 그 후 그는 다시 업으로 돌아갔습니다. 옛일을 잊고 살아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신 겁니다. 주님은 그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아침 숯불 옆에서 물고기와 떡을 함께 나누셨습니다. 실패자에게 따뜻한 아침을 차려주신 겁니다. 그 숯불의 냄새, 그 숯불의 냄새는 베드로의 마음을 흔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부인하던 그 자리에서도 숯불이 피워져 있었습니다. 같은 냄새, 같은 불빛, 그러나 이번에는 다릅니다. 어, 그때, 그때는 부인의 불빛이었지만 어, 이제는 회복의 불빛입니다. 그 자리에 예수님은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기서 사랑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문에 보니까 아가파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아가파오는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사랑, 조건이 없는 그런 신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쓴 여기 사랑이라는 단어는 바로 필레오라는 단어입니다. 친구처럼 인간적인 애정의 사랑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베드로는 이제 감히 아가페 사랑을 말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필레오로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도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여전히 필레오로 대답합니다. 주님은 세 번째에는 베드로가 사용하는 그 단어를 쓰십니다. 필레오. 필레오란 단어를 사용하셔서 베드로에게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주님이 베드로의 언어로 내려오신 겁니다. 주님은 바로 그 자리까지 오셔서 그 언어로 사랑을 묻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는 인간이 하늘에 닿지 못할 때 하늘이 사람에게 내려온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세 번째 질문은 베드로의 세 번의 부인을 덮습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책망으로 회복시키지 않으시고 사랑의 확인으로 회복시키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주님은 사랑을 고백한 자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여러분, 사랑이 사명으로 이어질 때 그 사랑은 열매를 맺고 진짜 사랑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내 양을 먹이라는 어, 그 말의 헬라를 보면 어, 단순히 먹인다는 뜻이 아니라 양육하다, 길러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 양을 치라는 말도 어, 원어를 보면 보호하고 돌보며 인도한다는 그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단순히 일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돌보는 그 마음을 베드로에게 심어주셨던 겁니다. 예수님이 처음 던진 질문에는 또 하나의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여기서 어, 이 사람들보다는 원어에 보면 어, 이것들이라고 나오는데 이것들이 정확히 무엇을 가리킨지는 이제 어, 잘 분명하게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물과 배 같은 옛 생업을 말한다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제자들을 뜻한다고 어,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문맥상 가장 중요한 것은 비교입니다. 주님은 묻고 계십니다. 너는 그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우리에게서 세속의 도룡도를 내려놓게, 내려놓게 하시고 세상의 권세와 인정, 성공, 인간적인 비교의 칼을 내려놓게 하십니다. 대신 의천검, 곧 하늘의 뜻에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칼을 쥐게 하십니다. 이 칼은 사람을 베지 않고 마음을 여는 칼입니다. 세상은 충과 정 사이를 오가지만 주님은 사랑으로 충과 정의 경계를 허무십니다. 당시 요한복음이 쓰인 시대는 로마 제국의 압박이 심했습니다. 황제에게 충성하라는 그 명령이 강요되던 때였습니다. 그 속에서 요한 공동체는 예수께 대한 사랑을 충성으로 증명해야 했습니다. 주님을 더 사랑한다는 고백은 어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생명과 목숨을 건 결단이었습니다. 그들은 충과 정을 모두 초월하는 사랑, 곧 주님을 향한 절대적 헌신으로 살아갔던 겁니다. 요한복음은 사랑을 중심으로 쓰인 복음서입니다. 요한이 말한 사랑은 단순히 마음의 따뜻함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세상을 새롭게 하는 그런 힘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은 어떤 교리적인 장이 아니라 사랑을 묻습니다. 그것이 신앙의 마지막 질문이자 인생의 마지막 질문이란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를 얼마나 아느냐보다 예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죠. 베드로의 회복은 사랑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는 충성으로 시작해 실패로 끝났지만 그는 사랑으로 다시 일어났습니다.
충은 행동이고 사랑은 관계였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너의 충성을 다시 보이라 하지 않으시고 너의 사랑을 다시 고백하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간의 충성은 무너질 수도 있지만 주님의 사랑은 무너지지 않는 법이죠. 오늘 우리의 신앙도 자리에서 오늘 우리도 신앙의 자리에서 충과 정 사이를 오가며 삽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지만 마음은 식을, 식을 때가 있고 주님을 사랑한다 말하지만 여전히 세상의 무게에 짓눌릴 때가 있지요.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상보다, 일보다, 인정보다, 성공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러분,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그래서 방향입니다. 마음이 뜨거운 날에도 메마른 날에도 그 방향성이 항상 예수를 향하고 있으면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헬라어로 죄를 하마르티아라고 부릅니다. 어, 하마르티아라는 이 단어는 과녁에 화살을 쏘았을 때 그 화살이 과녁의 중심을 어, 맞춰야 되는데 중심을 빗나간 그 상태를 어, 신약은 죄라고 부르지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우리 인생의 중심인 예수님을 향하지 않으면 그것이 곧 죄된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사랑은 항상 예수님을 향해야 하는 겁니다. 베드로의 사랑은 그렇게 예수, 예수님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 이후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는 어, 십자가에 어, 달려 이제 순교하게 되죠. 마지막 순간에도 그는 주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충보다 강한 정, 정보다 깊은 사랑이 그의 삶을 이끌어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예배는 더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말하지만 사랑은 언제나 시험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도 신앙에도 그렇습니다. 사랑한다 말하지만 환경이 바뀌면 우리의 마음은 또 금세 변합니다. 어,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그런 모든 상황을 초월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어도 예수님은 변함없이 그를 사랑하셔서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사랑을 회복시키신 주님은 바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사명은 사랑과 분리되지 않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이것은 단순히 일을 맡긴 명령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을 받았다면 사랑을 나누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내 양을 먹이라고 하셨을 때 베드로는 그 말씀의 무게를 알았습니다. 주님이 내 양이라고 말씀을 하셨지 내 양이라 말씀하지 않으셨기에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늘 겸손하게 섬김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세계는 냉혹했습니다. 황제는 신이라 불렸고 제국의 법은 절대적이었습니다. 어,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권력에 충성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을 바로 구별이라 부르고 거룩이라 부릅니다. 그들은 황제에게 충성하지 않고 주님께 사랑으로 순종했습니다. 세상의 충은 명령으로 강요되지만 복음의 충성은 사랑에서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기 때문이죠. 과거도 그렇고 오늘날도 세상은 여전히 충과 정의의 틀 안에서 인간을 재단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틀을 넘어섭니다. 충은 복종을 요구하지만 사랑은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복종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깨어진 사랑을 회복하고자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때 그 사랑은 말이 아니라 결실로 드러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즉 그 사랑을 섬김으로 나타내라는 초대입니다. 베드로는 이제 이전에 혈기 가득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는 부드럽고 따뜻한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성격도 성품도 타고난 성격도 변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진짜 사랑을 만나게 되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랑이 베드로의 성품을 바꾸었습니다. 주님은 사랑하는 마음이 강할수록 사람을 향한 마음도 깊어집니다. 신앙의 성숙은 지식이 아니라 사랑의 넓이와 깊이에서 드러납니다. 사랑은 언제나 인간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사랑은 언제나 비교를 이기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하셨을 때 그것은 다른 어떤 사람보다 더 잘하라는 그런 경쟁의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시선을 사람에게서 거두시고 자신에게로 돌리게 하셨습니다. 사랑은 그래서 비교가 아니라 집중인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항상 한 분, 한 분께 집중할 때 진짜 사랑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그 사랑은 흔들리지 않는 법이죠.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큰 시험은 바로 사랑을 잃는 겁니다. 말씀도 예배도 사역도 사랑이 빠지면 껍데기만 남습니다. 사랑은 신앙의 생명줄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세우시면서 능력이나 헌신을 먼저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이것이 바로 교회의 존재 이유이고 교회의 기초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식은 교회는 아무리 크고 화려해도 힘을 잃게 되는 법입니다. 그러나 사랑이 있는 교회는 작은 촛불 같아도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이 장면은 단지 베드로의 개인의 회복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든 성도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성도를 향한 그 주님의 부르심, 너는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머리를 숙일 때 주님의 사랑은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실수도 사람의 시선도 자기의 비판도 더 이상 우리를 묶어둘 수 없는 거죠. 주님의 사랑은 실패의 기억을 덮고 새 출발을 그래서 열어줍니다. 사랑이 회복되면 모든 것이 회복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사랑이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사랑으로 흘러갈 때, 사랑으로 또한 향할 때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도 우리 자신의 궤도에 온전히 그때야 들어서게 되는 거죠. 중국의 철학이 충과 정의 세계를 말한다면 복음은 그 위에 사랑의 길을 놓습니다. 충은 하늘을 향한 의미이고 정은 사람을 향한 감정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하늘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위로는 하나님께 충성하고 아래로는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충과 정을 모든 품은 완전한 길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이 구조 안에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충성은 사랑에서 나와야 합니다. 사람을 향한 사랑은 주님을 향한 충성에서 나와야 합니다. 충과 정의 길이 따로 가면 분열이 오지만 사랑으로 묶이면 하나가 됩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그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 질문 안에 우리의 성도의 본질과 사명의 뿌리가 들어있는 줄 확신합니다. 사랑은 결국 우리를 사명으로 이끕니다. 내 양을 먹이라. 사랑은 주님을 향한 고백에서 시작되지만 반드시 이웃을 향한 섬김으로 흘러갑니다. 세상은 충과 정의 틀 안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지만 주님은, 주님의 사랑은 생명을 살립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고백해야 할 것은 단 하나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예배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될 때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일터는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세상은 오늘도 총과 정의 길 위를 걷습니다. 누군가는 권세를 위해, 누군가는 또한 사람을 위해 마음이 갈라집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갈림길 위에 서 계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 물음은 지금 우리에게 던져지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앉은 우리에게, 바쁜 일상 속을 달려온 우리에게 주님은 조용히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상보다, 성공보다, 인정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 물음 앞에서 우리는 고개를 숙일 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그 숯불 앞에서 다시 주님을 향했듯이 우리도 주님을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충성보다, 우리의 성과보다, 우리의 실패보다 더 크신 사랑으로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은 주님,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제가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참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꼭 한 가지 기억할, 기억할 것은 살아있을 때, 살아있을 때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도, 우리 가정의 식구를 향한 고백도, 또 이웃을 향한 고백도 더 깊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죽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살아있을 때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베드로처럼 다시 일어나 주님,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고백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살아있을 때 주님을 향해, 가족을 향해, 이웃을 향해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합니다. 입술의 고백과 섬김의 고백을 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사랑이 말이 아니라 섬김과 돌봄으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